전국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4년 9월 26일 목요일입니다. 9월도 이제 종착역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내일 모레 토요일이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 나오실 참석 인원은 20명에서 30명을 찾고 있는데 갑자기 또 더 나오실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그런 현상이 아주 독특합니다. 제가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어느 남녀의 얘기입니다. 우선 그 얘기보다도 어저께 제가 방송을 드렸죠. 여성이 연하고 남성이 연하고 갈등을 겪다가 악담을 퍼붓는 바람에 여성이 고발 조치를 했다고 말이죠. 그 여성은 아주 중형에 처했습니다. 그런데 그와 비슷한 전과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보다도 이 여성의 심정을 건드린 건 악담이었습니다. 악담. 그런데 끝을 잘 맺어야 됩니다. 무슨 일이든 시작은 아주 쉽습니다. 끝을 잘 맺어야 되는데 미안하다고 내가 그대의 마음을 몰랐다고 그랬으면 아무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그 내용을 방송을 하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문자와 댓글을 달으셨습니다. 너무했다. 10년 팔찌는 너무했다. 그런데 거기 준하에는 행동도 하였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공개군을 드리기 전에 지난주에 만났던 남녀 커플입니다. 여성이 59세, 여성이 65세입니다. 그런데 여성 남성이 아주 적극적으로 프로포즈를 하였는데 이 여성은 제일교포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에도 사업자가 있고 한국에도 사업자가 있는데 한국의 사업자만 지금 살려놓고 일본에는 접었다고 합니다. 거기도 어딘가 모르게 인종차별이라는 것이 이렇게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사업을 하는데 일본 쪽으로 수출도 하고 그러는데 괜찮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남성이 65세인데 59세면 차이가 좀 있는 편이죠.
남성이 일요일날 만나서 우리 내가 저기 양평 쪽에 아주 좋은 데 하는 데를 있는데 거기 뭐를 먹으러 가자고 만났는데, 아, 양평까지 가면 뭐 하겠나, 길도 막힐 텐데 어떤 곳을 좋아합니까? 거기가 무슨 식당입니까? 그랬더니 소머리국밥인데 말이죠. 너무나도 맛있습니다. 한번 먹으면 계속 가게 됩니다. 계속. 소머리국밥도 아주 비쌉니다. 비쌉니다. 그래서 뭐 다른 소머리국밥이 있는가 보다. 그래 한번 따라가 보자. 따라가 보자. 그것까지 갈 수가. 그거 먹으러 가는 거 처음 만났는데 그래도 뭐 한국에서 이 서울에서 편안한 거 먹고 좀 커피숍에 앉아서 대화도 나눠보고 그럼 참 좋을 것 같은데 부득이 가자니까 차에 올라탔다고 합니다. 근데 중간에 갔는데 이분이 말이죠. 아니 여기 편의점이 없나? 길은 꽉꽉 막히는데 아우 나는 뭐 간단한 거라도 먹고 싶다고 먹고 싶다고 그러더랍니다. 갈증이 나더랍니다. 본인도 말이죠. 그러더니 가다가 편의점에다 차를 대고 들어가더니 하나 뭐를 먹고 하나, 그러니까 초콜릿을 하나 먹으면서 초콜릿을 또 들고 캔커피를 하나 들고 그리고 차에 타더랍니다. 초콜릿을 하나 더 먹고 이거 내가 더 먹어도 되죠? 그러니까 뭐라고 하겠습니까? 네, 드세요, 드세요. 그러면서 캔커피 먹으라는 말도 안 하더랍니다. 그것을 먹더니 캔커피도 내가 먹습니다. 그래서 아니 먹으려고 샀는데 드세요, 드세요. 그래 먹었다고 합니다. 아이고 트림을 꾹 하더니 아이고 살겠다, 아이고 살겠다. 그래서 여성이 참 멋대가리 없다. 캔커피 하나 더 사가지면 얼마나 좋을까. 초콜릿 하나 더 사가지고 하나 주면 얼마나 더 좋을까. 그러면서 갔는데 참 이 사람은 이상하다. 혼자만 하는구나. 그런데 이 남성은 말이죠. 결혼을 한 번도 안 했다고 합니다. 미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아주 아주 당당하고 나는 미혼이다. 나는 조건이 너무나도 좋다. 그러면서 가더랍니다. 2시간 반 동안 가면서 거기 가서 소머리국밥을 먹는데 사람도 없더랍니다.
근데 소머리국밥을 개눈 감추듯이 훌떡 다 먹더랍니다. 그래서 본인은 조금 먹다가 내려놨다고 합니다. 그 왜 안 드세요? 그래서 아유, 저는 배가 고파서 이렇게 먹으려고 그러는데 별로 맥히지가 않습니다. 제가 먹어도 되죠. 먹더랍니다. 그냥 퍼먹고 쭉 마시더랍니다. 깍두기 국물 달라고 그래가지고 거기다 부어가지고. 그리고서 오는데 어디 우리 찻집에 와서 차 마십시다. 그런데 여성이 김이 팍 새버렸죠. 저 기분도 별로 그렇게 좋지 않고 컨디션도 안 좋으니까 그냥 서울로 가시죠. 2시간 반, 3시간을 해서 또 왔다고 합니다. 송파에 와서 내려가지고 제가 전화 드리겠습니다. 오늘 재밌었습니다. 그러면서 내렸는데 계속 문자가 오는데 답장도 안 했다고 합니다. 잘 들어갔냐, 잘 들어갔냐. 그리고 집에 가서 문자를 안 받으니까 전화로 계속 돌려서 안 받았다 합니다. 그러더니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아니 그 여성이 내 전화를 안 받는데 문자도 안 받고 그날 기분 좋게 놀고 밥 먹고 놀았는데 이유나 좀 알아봐 주세요. 이유라도 알아야죠. 그랬더니 여성이 그 남자 말이죠. 여성을 배려하지 않아요. 소머리국밥 소머리국밥 해서 특별한 거 했는데 가다가 초콜릿 싸가지고 하나씩만 더 싸면 나도 같이 먹으면서 아마 그러진 않았을 텐데 혼자서 다 먹더라고요. 혼자서 다 먹고 괜찮죠, 괜찮죠 그러면서 갔다 왔는데 김이 새가지고 지루해서 혼났습니다. 지루해서 쓰잘데기없는 말만 하고 말이죠. 돈이 얼마나 있는지 조건이 좋다, 조건이 좋다. 나는 조건이 너무 좋다, 조건이 좋다. 그런데 뭐 조건이 좋은 것 같지도 않다고, 얼굴이 띵띵 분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그래서 전화를 걸어가지고 아니 무슨 초콜릿인가 캔커피인가 그거는 사가지고 하나씩만 더 사서 나눠 먹으면 되지. 왜 혼자서 그걸 다 먹고 먹고 싶지 않죠. 먹고 싶지 않죠. 여자가 그날 생각만 하면 지긋지긋하다고 합니다. 아주 생각도 하고 싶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화하고 뭐고 다 끊었습니다. 안 받았습니다. 이제 차단시켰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그랬더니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 사달라고 하면 되는데 사실 저는 에디정님 당뇨가 좀 심해요. 그래서 저는 말이죠. 배고프면 당이 떨어지면 빨리 먹어야 돼요. 아니면 그 자리에 쓰러져요. 그래서 생각할 겨를도 없이 내 먹을 것만 이렇게 사가지고 왔어요.
아니, 그렇게 당이 심하십니까? 얼굴은 많이 부으신 것 같은데 그렇게 심하십니까? 그랬더니 당이 좀 심해요. 당 때문에 병원에 입원도 했어요. 그러면 여자 만날 생각 하지 마셔야지. 그 무슨 남자 구실도 잘 안 되실 것 같은데. 아, 그래도 그건 하겠죠. 그건 돼요. 아이, 시끄럽습니다. 하루에 무조건 2시간씩 걸으세요. 걸으시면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관리는 말이죠. 유지만 하면 됩니다. 유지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그 관리는 완전히 그 당뇨는 낫는 병이 아닙니다. 어쨌든 그런 상태 가지고 무슨 여자를 만나러 옵니까? 미리라도 준비를 해가지고 오든지 말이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건강은 제일의 우리의 원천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돈이 있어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렇게 당뇨가 심해가지고 운동을 하냐 그랬더니 전혀 운동을 안 한다고, 약에 의존한다고. 그러니까 얼굴이 팅팅 붓고 그렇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 남녀 간의 만남이라는 것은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우주의 질서에 따라 가지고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죠. 인간의 몫이 아닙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만남에서 서로가 이해할 수 있는 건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건 공감해야 되는데 아마 그 정도까지는 공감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 공개구호는 내일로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